안녕하세요. 엔돌핀 여러분 반갑습니다. 박지현이 심수봉으로부터 극찬을 받았습니다. 박지현은 지난 사월 십육일 첫 방송된 티비조선 트롯 올스타전 수요일 밤에 출연, 미스앤드 미스터트롯 주역들과 노래 대결을 펼쳤습니다. 이날 레전드 심수봉 특집에서 심수봉 백만송이 장미 무대를 본 박지현은 선생님의 라이브를 직접 듣는다는 것 자체가 큰 영광이고 꿈만 같다며 기쁜 마음을 드러냈습니다. 이와 함께 댄스 실력을 발휘한 박지현은 여기서 매주 진을 뽑는다 해서 왔습니다. 진을 꼭 해보기 위해 열심히 하러 왔다며 야심을 드러냈습니다. 특히 박지현은 심수봉이 댄스 무대를 선보였던 곡으로 유명한 로맨스 그레이를 선곡해 이목을 집중시켰습니다. 박지현은 심수봉 선배님이 웃으시면서 춤을 추시는데 너무 멋있었고 도전을 멈추지 않는 선생님이 존경스러웠다고 선곡하게 된 이유를 전했습니다. 이어 박지현은 로맨스 그레이 무대로 파워풀한 춤선을 자랑해 환호성을 끌어냈습니다. 춤은 물론 노래 실력까지 완벽했던 박지현 무대에 심수봉은 노래를 잘해서 인기 있는 것 같습니다. 문득 드는 생각인데 우리 뮤지컬을 한번 만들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잘하셨다고 호평했습니다. 이후 박지현은 총 삼백팔십칠 점을 받아 최종 일 위에 등극, 진의 영광을 안았습니다. 한편 박지현은 앞으로도 여러 예능은 물론 콘서트를 통해 팬들과 만날 예정입니다. 언제나 많은 사랑으로 함께하며 응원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